안녕하세요. 예미안 치과 송정현 원장입니다. 지금 마취하고 왔는데 한 5개월쯤 전에 왼쪽 아래 어금니가 금이 가서 이를 뽑았던 분이 있거든요. 근데 그때 이제 잇몸에 염증도 그렇게 막 심하고 그러지 않아서 발치와 보존술이라는 걸 해 넣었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잇몸 상태를 보고 이제 엑스레이도 봤더니 5개월 만에 잇몸도 좀 타이트하게 우리가 원하는 모양대로 잘 형성이 돼 있는 것 같고, 뼈도 우리가 발치와 보존술을 한 결과가 굉장히 좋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사진을 보니까. 그래서 어쩌면 이분 오늘 임플란트 수술이 많이 심플하고 환자분도 훨씬 덜 불편하고 좀 빠르게 끝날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가지고 한번 임플란트 수술을 좀 해볼게요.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시작해볼게요. 처음에 잇몸에다가 임플란트가 어느 위치에 들어가야 될까 위치 잡고 구멍을 잇몸에 살짝 뚫는 거예요. 뚫어서 그게 괜찮은 위치인지 보고 나머지 치아의 배열과 윗니 아랫니 배열 이런 것들 맞춰서 요 각도 요 위치면 되겠다라는 걸 확인하는 작업을 방금 전에 했고, 그래서 이제 잇몸에 구멍을 뚫고 그 구멍 뚫은 만큼 이제 점점점 임플란트가 들어갈 구멍을 확대시키는 그 과정을 지금 하고 있어요. 사진 찍고, 그리고 위에다가 뚜껑 덮는 작업. 네, 뚜껑 덮은 다음에는 저렇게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제 저 사진 찍을 때 거울을 입안에 집어넣거든요. 그래야 이런 사진이 나오니까. 근데 거울을 집어넣을 때 내가 손으로 저 거울을 잡았단 말이에요. 지금은 이제 수술이 다 완전히 다 끝났다라고 판단을 했기 때문에 내가 저 거울을 손으로 잡았고, 그리고 저 거울 중에서도 어떤 부분은 멸균이 돼 있는 부분이 있고 또 어떤 부분은 멸균이 안 돼 있는 부분이 있는데, 멸균이 돼 있는 부분만 입안으로 집어넣었다가 뺐다 하는 거였고, 지금은 수술 다 끝났으니까 내가 이제 이 멸균된 글러브로 거울을 잡아도 되겠다 싶어서 잡은 거예요. 그래서 지금 8분 59초라고 나왔는데 실질적으로 사진 찍고 뭐 이런 시간들 빼면은 7분대 수술은 그냥 깔끔하게 끝났던 것 같아요.
고생하셨어요.
하나도 안 아파.
그 원래 뭐 뼈가 잘 붙거나 그런.
다 잘 된 것 같고, 보시다시피 여기 원래 이가 이렇게 있었던 자리에 임플란트 하나가 딱 들어갔고, 얘는 지금 뚜껑을 덮어놓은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임플란트가 이 뼈하고 같이 붙는 데까지 걸리는 시간이 보통은 한 2개월, 3개월, 4개월 뭐 이 정도가 걸려요. 지금 수술 과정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그냥 다 잘 된 것 같아서 이제 몸이 얼마나 얘하고 잘 반응을 해서 붙어주느냐, 그걸 기다리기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임플란트 수술이 심플할 수 있었던 큰 이유 중에 하나가 발치와 보존술이라는 걸 좀 해놔서 그런 것도 있거든요. 발치와 보존술이 뭐냐면 이를 뺐잖아요. 그 이를 뺀 자리, 이가 이렇게 뿅 나왔으면은 이 뺀 자리를 발치와라고 해요. 예. 이 발치와가 시간이 지나면은 점점점 뼈가 이제 차기는 차겠지만, 그렇게 시간이 몇 달이고 기다리는 동안에 이 발치와 주변의 뼈가 점점점 녹을 수밖에 없어요. 뼈가 녹으면은 나중에 이제 임플란트를 하든 아니면 뭐 다른 종류의 보철, 뭐 틀니든 뭐든 간에 그런 걸 할 때 뼈가 녹았기 때문에 불리한 부분이 생긴다 하면 그때 가서 뭐 뼈 이식을 더 해줘야 되냐 말아야 되냐, 아니면 많이 녹아있는 그 부분에 맞춰서 임플란트를 조금 변형해서 이렇게 심어야 되냐, 뭐 이런 고민을 할 수가 있는데, 그렇게 뼈가 많이 녹지 않도록 발치를 해서 여기 구멍이 뻥 뚫려 있는 이 발치와에다가 미리 뼈 이식 재료를 조금 이렇게 채워 넣어 놓는 거예요. 그래서 충분히 채워 넣어 놓고 그 위에 뭐 기술적으로 조금 복잡한 게 있을 수는 있어도 막을 덮어놔요. 막을 덮어놓으면은 그 막을 덮어놓은 그 안에서 뼈 이식재 채워 놓은 부분이 그 주변 뼈를 많이 녹이지 않고 뼈의 형태가 잘 유지되면서 뼈가 생기는 걸 유도하는 과정, 그게 이제 발치와 보존술이에요. 그래서 논문도 많이 찾아봤었는데 발치와 보존술을 한 상태와 안 한 상태에서 굉장히 유의할 만큼 뼈의 그 레벨의 차이가 생겼거든요. 나중에 임플란트를 할 계획이다, 혹은 임플란트가 아니더라도 뼈의 모양이라든가 뼈의 양을 좀 지켜야 된다라는 상황이면은 발치와 보존술을 해놓는 게 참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이제 잇몸에 대해서도 할 말이 있는데, 잇몸도 튼튼한 잇몸이 있고 조금 약한 잇몸이 있다, 이렇게 설명을 할게요. 근데 잇몸이 좀 약하면 지금같이 심플하게 무절개 임플란트 수술을 하기가 좀 부담스러운 부분이 있어요. 근데 지금은 절개를 하는 무절개하는 그 구멍 뚫은 부분 주변의 잇몸이 굉장히 튼튼했기 때문에, 튼튼할 거라고 예상을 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무절개 임플란트 수술을 할 수 있었던 거고요. 경우에 따라서는 임플란트 수술 다 하고 그 튼튼한 잇몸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잇몸 치료를 추가적으로 더 하는 경우도 있어요. 잇몸 수술 뭐 이런 것들을. 그러니까 모든 수술이 다 이렇게 끝나진 않아요. 당연히 뭐 한 30분, 1시간 혹은 그 이상 걸리는 수술도 있어요. 굉장히 복잡하게 진행되는 경우도 많거든요. 근데 지금은 여기서 중요한 거는 내가 얼마나 실력이 좋아서 이거를 수술을 좀 빨리 끝내냐, 뭐 그것도 중요할 수는 있겠는데, 사전에 아, 이분은 요런 요런 방법을 통해서 수술이 굉장히 간단할 수도 있지 않을까라고 판단하는 과정, 그리고 수술하는 도중에 판단하는 과정, 그리고 나서 이제 수술 과정이 심플했다가 중요한 거예요. 발치와 보존술을 미리 해놨고 또 환자분의 잇몸이 그거에 맞게 잘 아물어졌기 때문에 또 가능했던 거고요.